경기도가 재생에너지 보급의 마지막 보루로 여겨지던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활발한 태양광 보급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중 산단 태양광은 넓지만 활용되지 않는 유휴부지인 지붕을 십 분 활용할 수 있고 이격거리 제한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보급부지가 부족하다고 평가되는 우리나라에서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 설치에 알맞은 장소라는 평가입니다. 경기도가 산단 태양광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원동력은 경기 알이백 정책입니다. 경기 알이백은 공공기관과 민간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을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경기도 자체 목표입니다. 산단 태양광이 사실상 의무화 조치로 기능하도록 개선한 제도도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김현지 경기도 에너지산업과장은 제도적으로 승계 리스크를 최소화해 기업들이 안심하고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산업단지 알이백 때문에 올해는 되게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있는데, 어떻게 이십 년 이상을 지붕 위에 어, 안정적으로 지붕에서 발전하게 할 것이냐.
음. 음.
이제 알이백 삼 법으로 물론 산업입지법과 직접법도 얘기를 했지만, 입지법은 뭐 신규 산단 의무화한다 이런 거는 뭐 하면 되죠.
네.
근데 직접법 같은 경우는 저희 이용선 의원실에 어, 권리를 양도한 경우에는 태양광도 승계한 것을 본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네. 음.
사실 그런 것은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승계 문제를 사실은 어, 제도화하는 게 지붕태양 산단뿐만 아니라 지붕태양광의 핵심이죠.
다른 차별점으로는 기존 산단의 태양광 발전업의 입주를 허용한 것입니다. 기존 산단 다수는 제조업을 위주로 관리 기본 계획이 설정돼 있기 때문에 일부 산단에 한해서만 외부인 투자 지붕임대형 태양광 발전소 설치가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는 산단에 들어가고 싶다 이런 수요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만큼 뭔가 국제적인 분위기는 어, 알이백 압박이 크고 그게 외국계 기업일수록 더 그런 어, 분위기가 확산돼 있어요.
네. 니즈가 네.
예.
경기도는 이를 산단 환경 영향평가 시 태양광 발전업의 입주를 허용한 단지에 한해 예산 지원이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제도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제도 개선을 전후로 태양광 발전업을 입주시킨 산단은 올 삼월 기준 여든일곱 개로 내년까지 도내 전체 백구십오 개 산단으로 이를 확대한다는 게 목표입니다.